네, 안녕하세요. 저희 JK주택의 김영민 팀장입니다. 요번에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있는 MJ 팰리스인데요. 총 12층 건물 70세대, 13층 건물 70세대고요. 그리고 주차장이 지하부터 지상까지 해서 자재식으로 거의 120% 나오는 현장이에요.
아, 네네.
한번 오늘 부장님 집 좋은 데 오셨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 팀장님이 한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네, 예, 잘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신발장은 전신 거울 있고 이 문이 3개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노멀하죠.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요 스틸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예, 3연동 중문으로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항상 나무보다는 요 스틸이 나중에 닳지도 않고 때도 안 타고 좋더라고요. 예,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시죠. 와, 거실이 좋아요. 네.
너무 깨끗하고.
일단, 예. 여기에 외관도 정말 좋은 현장이지만 이 실내 디자인이라든가 느낌이 너무 좋네요. 넓어요, 일단은. 예, 실평수가 안에 면적만 한 25평 정도 되니까 이쪽에서 이제 아파텔 그냥 평수로는 한 35평형에서 37평형까지도 볼 수가 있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예, 천장에는 이제 시스템 LG 시스템 에어컨이 이제 거실하고 안방에 이렇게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바닥은 이제 여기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잡소리나 이런 건 잘 안 나고요. 여기 이제 시공비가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약간 좀 고급 현장 같은데 그런 데가 보통 이런 강마루를 많이 썼어요. 그리고 TV 월벽 쪽에는 대형 75인치 이상 TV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 소파 월벽 볼 수 있는 깨끗한 액자나 이런 거를 많이 넣으시면 좋을 수 있는, 이제 꾸미시기 좋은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소파가 6인 소파까지도 가능한 공간이 나옵니다.
어,
예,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제 천정등 보시면 이제 요즘 그 매립등이 아니라, 기본 매립등을 설치해서 이제 센터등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갤러리나 커피숍 같은 느낌으로 이제 가게 되죠. 그죠? 조금 그런 게 특이하죠?
예, 너무 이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좀 세련된 것 같아요. 네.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주방. 예, 주방은 뭐 여기서 예, 그렇게 붙여주시죠. 예, 보시면은 이제 기본 양문형 냉장고 2개짜리가 나옵니다. 예, 2개짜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대도 이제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이제 멀바우 느낌의 천연목 그리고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각 싱크볼 대형 사각 싱크볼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제 크기가 보통 한 요만한데 여기는 딴 데보다 한 뼘 정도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홈이 되게 넓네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도시가스, 예, 한샘 도시가스 렌지가 설치되어 있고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좀 특이하게 여기는 이제 보통 하이그로시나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메탈 느낌의 실버 느낌이라서 상당히 시원한 것 같아요.
아, 예.
이게 보통 골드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하이그로시나 너무 이렇게 밋밋한 하얀색 이게 때가 많이 타는 매트한 느낌인데 여기는 때도 안 타고 굉장히 약간 좀 사이버틱한 느낌, 시원한 느낌, 예, 그런 주방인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잘 되어 있고요. 당연히 밥솥자리 그리고 렌지자리도 밑에 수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식탁등도 상당히 예, 약간 벚꽃 같은 느낌이죠.
아, 예. 너무 이쁜데요? 예, 예, 예.
그죠? 요즘 참 집들 잘 져요.
예, 맞습니다.
예. 안방 한번 보실게요.
예.
자, 안방은 오, 구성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이제 싱글 사이즈, 그냥 퀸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뭐 이렇게 장롱 놓을 수 있는 예, 열자 한 11자 정도 되는 공간도 나오고, 또 이제 요 창고 공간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 베란다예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잘 꾸미셔서 이쪽에다가 뭐 옷이라든가 아니면 뭐 바닥을 좀 깔아서 이게 뭔가 이 화장대나 뭐 이렇게 부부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늘 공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베란다가 여기 말고 또 있는 거죠? 예.
예, 당연히 여기는 이제 보조 베란다고요. 이제 옆에 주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크기가 딱 좋아요. 네, 크지도 않고 필요한 게 다 있고 그래도 샤워까지도 가능한 사이즈가 나와서 청소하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좋죠. 예, 깔끔합니다. 네, 아, 예, 아이들 방 좋습니다. 예, 여기가 보통 한 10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10자 정도 나오고 여기 또 한 3m 정도, 3m 정도 나오는 뒤가 나와서 뭐 아이들 책상 놓고 침대 놓고 2층 침대까지도 수납하고 아이 2명까지도 가능한 넉넉한 방 사이즈예요. 굉장히 아늑하고 앞에 이 환기창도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크기도 너무 좋아요. 요즘 집들이 방들이 너무 작아서 그런데 여기는 뭐 방 작다는 얘기는 절대 나올 현장이 아니에요.
예, 너무 이쁘게 잘.
네, 여기가 이제 가장 작은 방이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도 아까 전에 중간 방보다 조금 작지만 그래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장롱까지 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주 베란다. 베란다고요. 여기가 이제 세탁기 자리, 그리고 여기다가 건조기 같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1등급 보일러, 네, 귀뚜라미 보일러네요. 네. 아, 저희 집도 보일러를 바꿔야 되는데 보일러가 한 10년 주기로 바꿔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떻습니까?
예, 집이 너무 깔끔하고 크고 너무 정돈이 잘 돼 있는데요, 이거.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욕실을 한번 보시죠.
예. 아, 예.
네, 주 욕실을 보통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 욕실을 많이 빠뜨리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주 욕실 바닥은 이렇게 미끄럽지 않은 바닥이고요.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약간 블랙 느낌의 해바라기 수전이랑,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이런 수납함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자, 이 현장은 전체 이제 3층에 7세대인데요. 이제 두 개 라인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전체 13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장이 1층, 아니, 그러니까 지하 1층, 그리고 2층, 그렇게 이제 100%, 120% 예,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약간 좀 공원 같은 공간도 확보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소사역, 그리고 이제 서해선도 지나가고요. 그래서 시흥 쪽으로 나가기도 좋고, 그리고 내년에는요 7호선과도 연결이 된답니다. 그래서 대곡선이라고 그러죠. 예, 원종 공항으로 해서 홍대까지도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있는 트리플 역세권, 서울에서도 상당히 근접해 있네요.
어.
예, 이 현장 아마 자신 있게 선택을 하셔도 절대 후회가 없는 현장 같습니다. 예, 이상 MJ 팰리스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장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팀장님 수고했습니다.
네, 네네.
네.